자, 타투핫개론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다들 한 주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잘 지냈습니다.
이번 주는 뭐 특별한 거 없었어요?
뭐,
혹시 본인들이 타투를 안 하고 그냥 일반 회사원이었다면 이성 친구를 타투이스트로 사귀었을 때 장단점이 있다면?
뭐,
제가 남자였을 때 말하는 거죠? 아, 여자 타투이스트였어요.
아, 본인들이 남자였는데 지금 그냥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이야. 근데 이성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직업이 타투이스트야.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뭔가 자유로운가?
<laughs> 아이고, 호기 씨 지금 자유로워요?
아, 그건 아닌데.
아, 여자친구 왠지 내가 보고 싶을 때 전화하면은 이게 만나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볼 수도 있고, 네.
아, 그럼 JR 씨는요?
돈이 많다?
<laughs> 근데 대부분 직업이 타투이스트라 그러면 좀 벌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으니까.
텐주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뭐 우선 취미나 아니면은 또 타투를 또 만약에 제가 회사 다니는데 타투에 관심이 많다 하면은 또 이성 친구한테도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런 쪽으로도 오히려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생기겠죠?
타투를 공짜로 받을 수 있다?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그렇죠. 뭐, 어, 어, 네, 그렇죠.
공짜는 아니지만 더 신뢰인 상태에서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뭐,
그런 것들?
근데 이 이야기는 왜 하는 거예요?
그냥 이풀기로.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 그러면은 단점이 있을까요?
자유로운가? <laughs>
자, 이제 첫 번째 질문 들어갈게요.
타투어와 타투이스트의 차이점은?
타투어는 문신을 하는 그냥 사람이고요.
네.
타투이스트는 이제 타투와 그리고 이제 아티스트의 합성어죠.
합성어, 신조어.
네, 신조어죠. 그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외에도 뭐 타투 아티스트라는 것도 많이 불리는데 저는 조금 타투 아티스트라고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냥 타투어 혹은 타투이스트라고 한다고 제 직업을 소개할 때.
또 요즘 젊은 친구들은 뭐 작가님 이렇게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이제 본인 그림을.
그쵸. 요새는 일러스트 하는 친구들 혹은 그림을 그렸던 사람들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작가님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네, 맞아요. 네.
뭐 일본에서는 문신을 해주는 사람 이제 호리시라고도 한대요. 근데 방금 말씀처럼 저희 나라는 이제 문신사가 되겠죠. 근데 다만 이제 뭐 영어냐 일본어냐 뭐 이런 차이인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네. 일본어로 이제 이레즈미, 문신의 일본어 표기가 이레즈미라고 합니다. 근데 그거를 저희가 장르적으로 좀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은 그런 차이가 좀 있다라는 거.
사실은 이레즈미가 타투란 뜻인데 일본말로 먹물을 주입하다 이런 뜻이잖아.
약간 문신이라는 뜻.
근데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일본풍의 그림을 보면 이레즈미라고 생각해서 뭐 받으시러 오셨어요?
단지 문신의 일본어 표기. 네. 네네.
그럼 저 이레즈미 받으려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단어라는 게 굉장히 많은 단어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지금은 이렇게 좋게 불려지지만은 실질적으로 옛날에는 뭐 뜨쟁이니 뭐 바늘쟁이니 뭐니 막 뭐 그런 비속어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불려서 됐던 것도 사실인 거고, 아까 말했듯이 요즘에는 뭐 작가님 뭐 이런 것도 많이 있겠지만은 아직은 뭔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뭔가 이름을 불러줄 수 있는 name을 정하기가 사실은 좀 힘든 부분일 수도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저도 마찬가지로 타투이스트 또는 타투 아티스트라고 제가 하지 않는 이유도 아직은 뭔가 그 예술가라는 그 선에 다가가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지 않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드는 거죠.
알겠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뭐 또 설명해 주실 거 없으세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본인이 원하는 거를 그냥 쓰면 되는 걸로.
그래서 뭐 타투어, 타투이스트 좀 둘 다 뭐 요즘 많이 사용하는 표기니까요. 그냥 편하신 대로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 들어갈게요.
돈이 되는 타투와 내가 하고 싶은 타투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그 금전적인 부분들이 갈등이 안 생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금전적인 뭔가 보답이 없다고 하면 사실은 생계적인 부분에서 당연히 부딪힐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친한 동생들만 봐도 원래는 처음에 이제 Japanese가 너무 좋아서 타투를 시작했는데 Japanese 손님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제 본의 아니게 뭐 예를 들어서 감성 타투 같은 걸로 지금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수입을 벌면서도 약간 또 내적인 갈등이 있는 거예요. 왜 나는 원래 Japanese를 하고 싶은 사람인데.
연차수는 1년차 이상인 것 같아요. 보통 대개는. 1년차 미만은 돈을 일단 벌어야 돼요. 경험도 해야 되고. 근데 이제 그게 이게 돈을 너무 벌고 그냥 딱 내가 원하는 게 아닌 딴 것만 하다 보면 이제 그런 게 생기겠죠.
근데 왜냐하면 좀 저희 현대사회가 좀 경쟁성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지금 이 질문도 어떻게 보면 경쟁력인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경제력을 먼저 바라봐도 되지 않을까. 좀 예민한 부분이긴 한데요. 예.
아니, 이거는 그냥 뭐 되게 근본적인 문제라고 보면은 그냥 저희 사회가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아까 앞전에 말했듯이 타투이스트라는 또는 타투어라는 이 부분에 관련돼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타투 아티스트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타투는 뭔가 예술가의 다라는 이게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많은 부담을 주지 않았었나, 타투를 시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문의가 들어와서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장르의 일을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지금 못하고 있다고 사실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나머지 시간에 충분히 자기 그림을 그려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뭐 이걸 선택하면 이걸 못하는 문제가 아니라.
근데 그게 만약에 너무 강해서 스트레스다. 거기에서 이제 할애되는 시간을 본인이 노력하면은 어차피 그쪽 다른 쪽에서 다시 유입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 감성 타투를 한다 해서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Japanese를 한다 해서 돈을 또 못 버는 것도 아니다 이거예요. 약간 비중이 대중화가 된 게 이제 감성 타투지 Japanese 스타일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많아요. 그런 거기 때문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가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그쵸. 내가 이제 <clears throat> 음악을 하는데 내가 대중가요를 할 것이냐 아니면 락을 할 것이냐 뭐 그 정도 차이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다른 장르를 한다고 그래서 내 걸 놓고 가는 건 아니에요. 거기서도 내가 얻을 수 있는 테크닉이 다 있어요.
근본적으로 저희가 우선 하는 거는 타투를 하는 게 맞기 때문에 다 어떻게 보면 또 모든 걸 했을 때 또 제가 좋아하는 거에 또 연관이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뭘 하나라도 하면은 그게 또 나중에 쌓이니까요.
그렇죠. 너무 부담감 가지시지 마시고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최대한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대한 많이 하면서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최선을 다해서.
저번 편에 꾸준함과 부지런함? <laughs>
역시 타투는 뭐 꾸준함과 부지런함이네요.
꾸준함과 부지런함이 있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야 되고. <laughs>
네.
어렵다, 타투이스트.
이게 지금 계속 이렇게 뜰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 질문도 답변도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세 번째 질문 들어갈게요.
세 번째 질문은 해외 타투 컨벤션은 어떻게 나가나요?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초청을 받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해외 각국마다 이렇게 일정표가 나와 있습니다. 컨벤션표에. 그래서 거기에 참가 모집 이렇게 해서 어떻게 서류를 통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안내가 있어서 그걸 참가해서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 전 세계에 있는 타투 컨벤션 일정을 다 나와 있는 그런 홈페이지가 또 따로 있어요. 그 규정에 맞게 제가 포트폴리오나 이런 거를 보내서 그쪽에서 와라 그러면 이제 그 절차에 맞춰서 가면 되겠죠.
처음 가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참가의 뭔가 의미보다는 먼저 그냥 참여를 해봐서 컨벤션이라는 게 어떻게 되고 어떤 아티스트를 만날 수 있고 그걸 한번 둘러보는 게 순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전 조사가 좀 필요한 거기도 하죠. 왜냐면 그 일정표에 그 컨벤션 주최하는 측에 메일도 있으니까 거기에 문의를 해가지고 질의응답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
컨벤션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가기 전부터 사전조사도 해야 되고 그 지역 특색, 지리, 호텔, 숙박부터 모든 먹거리까지 다 봐야 되는 거고, 언어적인 부분들도 만약에 언어가 된다고 하면 괜찮지만은 언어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뭐 통역에 관련된 친구들이 있어야 된다든지, 심지어 거기 그 나라에 있는 친구들도 뭐 예를 들어서 세계 공통어인 영어가 있지만 영어를 못하는 친구들도 생각보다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영어를 한다고 해도 대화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까지도 다 고려를 해서 뭔가 좀 상세한 루트가 필요하지 않나.
그거 외에는 해외 컨벤션을 많이 갔다 온 사람들 얘기를 많이 해보면은 뭔가 거기서 참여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해외 타투이스트들이랑 이렇게 친하게 교류를 맺는 경우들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거를 목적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뭔가 수상을 하기 위해서, 상을 받기 위해서 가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아티스트한테 작업 받는 것도 있고
그거도 있고, 내가 뭔가 자극을 받기 위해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용품도.
그쵸? <laughs>
최근에도 신청하면은 그냥 뭐 작품만 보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작업하고 있는 스튜디오 사진까지 같이 보내달라고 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이 진짜 어디 소속돼서 작업을 하고 있는지. 그러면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뭐 다들 컨벤션 많이 가보셨지만,
컨벤션은 뭐 빨리 접하면 접할수록 사실 좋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타투를 시작했어. 그럼 보통 몇 년 차 정도 됐을 때 컨벤션을 가는 게 제일 좋을까요?
보통은 한 3년차? 4년차 정도는 되면은 가서 그런 분위기도 살펴볼 수 있고 더 느끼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반대로 일반인도 또는 타투를 이제 막 접하신 분도 가면 좋은 점이 참 많다고 생각도 들어요. 타투를 잘하려는 또는 타투에 대한 걸 배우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고 아예 그 컨벤션 장에는 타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좋아하는 타투 스타일이나 아니면은 그런 눈을 넓힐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연차를 떠나서 타투를 좋아하는 누구나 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laughs> 너무, 너무 제 얘기만 했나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다양한 게.
그러니까 이게 목적성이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어떻게 뭐 때문에 가야 되는지 목적성이 다른 거기 때문에 그냥 자기가 뭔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하면은 가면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오늘 세 가지 질문을 다 했는데, 뭐 우리 마케팅의 신 우리 <laughs> 호계 씨가 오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릴게요.
저요 또? 마무리 인사요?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대본. 왜요?
뭐 사실 대본이 없어.
좋았었는데?
사실은 이거 질문만 적혀, 내가 너한테 뭐 아무것도 없어 여기 내용이.
못하겠어요.
대한민국이 더 없어진 것 같아요.
<laughs> 못하겠어요. 오늘 못하겠어요.
<laughs> 자, 대한민국이 자유롭게 타투하는 그날까지 저희 타투핫개론은 계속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주에 봐요.
감사합니다.
간간히 보니까 제가 영상을 쭉 봤거든요. 저희 영상 쭉 봤는데 영상 찍을 때 팔 항상 이러고 있더라고요.
음, 음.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추워서 그런 거였어.
<laughs> 어, 어,
저도 그래서 계속 이러고 있어요.
아, 내가 아까 내려봤거든?
어, 어.
와, 갑자기 여기가 막
저는
저는 계속 움직여요, 저는.
싹 추워지기 시작해요.
막 이러고 있다가도 이러고 있다가도 막 이러고 있다가도 막 계속 바꾸더라고.
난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 보니까.
음.
죄송합니다.
엄청 소리가 나는데.
아니, 그래서 왜 끄라고 할 때 안 끄냐고요, 왜?
잠시만요.
야, 야,
버르장머리 없이
죄송합니다.
영화 보는 거야?
또 착한 척.
서비스가 좋다니까.
작업 중이라고.
촬영 중인데도 그 서비스적인 걸 지켜주기 위해서.
아니, 중요해, 중요해, 진짜.
제 저긴데요. 그 뭐라 그러지? 본분?
아, 그렇지, 그렇지.
밥줄이라고 얘기하는 줄 알았다.
본분? 아, 형이 얘기해.
타투를 받으러 왔는데 리터치를 해달래. 타투를 자기가 25만 원에 받았는데 리터치 비용도 25만 원이라서 거기서 못 받겠다는 거야.
한번 들은 적 있었어. 원가격에 그걸 또 낸다 이거야.
뭐가 맞고 뭐가 틀리는지는 또 우리도 얘기할 수는 없어.
작업을 할 때 만약 그렇게 얘기를 했으면은
시작하기 전에?
를 할 수 있는데 금액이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리터치를 할 수 있는데 금액이 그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괜찮다 이거야.
안내를?
괜찮은 건 아닌데
아니야. 나 예전에는 리터치 비용을 받지도 않았어. 지금은 이제 그걸 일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게 이제 진짜로 옛날 생각인 거죠.
그럴 수도 있.
그지. 옛날 생각인 거지, 내가.
네, 네, 나이가.
예.
꼰대라서 그래. 타투어들과의 전쟁을 선포해?
이거 뭐 내보낼 거예요?
저는 아니, 안 내보낼 거야.